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욥기 마흔두 장 이 절. 하나님이여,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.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. 시편 백삼십구 편 십칠 절. 여호와여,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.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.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. 이사야 쉰세 장 육 절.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. 시편 이십구 편 십일 절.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음 여섯 장 삼십삼 절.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. 잠언 열 장 십이 절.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. 히브리서 열한 장 십육 절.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. 잠언서 열 장 십구 절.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. 요한복음 열일곱 장 삼 절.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. 잠언 아홉 장 십 절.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보아라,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. 누가복음 열여덟 장 사십이 절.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. 로마서 열네 장 팔 절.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. 야고보서 한 장 이십칠 절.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. 잠언 열 시 십구 분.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. 야고보서 한 장 십오 절.
내가 또 너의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열왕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. 열왕기상 세 장 십삼 절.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열여섯 장 삼십일 절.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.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누가복음 열두 장 십오 절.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. 골로새서 세 장 이 절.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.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. 요한복음 열여섯 장 이십사 절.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. 시편 백 편 사 절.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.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. 요한복음 열다섯 장 일 절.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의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. 빌립보서 세 장 십사 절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빌립보서 네 장 십삼 절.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. 고린도후서 열두 장 십 절.
날마다 생명의 양식을 공급합시다. 감사합니다.